지난 영상에서 import했던 영상들을 이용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Motion Matching 기술을 사용해서 캐릭터가 이동을 할 때 애니메이션이 재생될 수 있도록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idle 애니메이션 import하는 것을 빼먹어서 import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m underbar unarmed idle ready 애니메이션을 드래그해서 import 하겠습니다. 팝업이 뜨면 스켈레톤 할당해 주시고 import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전부 선택해 주시고 우클릭 하신 다음에 Asset Actions에서 Edit Selection in Property Matrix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모든 애니메이션 선택을 하시고 root motion tree에서 Enable Root Motion에 다시 전부 체크해 주시고 이번에는 Force Root Lock에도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search bar에서 loop로 검색하신 다음에 loop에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하고 파일을 닫겠습니다. 지금 게임을 실행을 해보시면 third person template 기본 애니메이션이 재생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캐릭터가 움직일 때마다 이동 방향에 따라서 캡슐의 방향이 캡슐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해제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애니메이션 보시면 왼쪽 오른쪽 이동을 할 때 캐릭터의 얼굴이 전방향을 앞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캡슐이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은 third person 폴더에서 Blueprint 폴더로 들어가서 BP third person 캐릭터 파일을 열겠습니다. 그리고 mesh에 들어가서 지금 할당되어 있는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제거를 해주시고 X 표시 누르시면 제거가 되고요. 그리고 BP third person 캐릭터 다시 선택해 주신 다음에 디테일 패널에서 ROT로 검색하신 다음에 Use Controller Desired Rotation이랑 Orient Rotation to Movement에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이제 위쪽에는 체크를 해주시고 아래쪽에는 체크 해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우스 방향으로 플레이어 캐릭터 캡슐이 회전을 하고 WASD 인풋에 의해서는 캐릭터가 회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보고 있는 방향으로 무조건 캐릭터가 위치하게 됩니다. 이제 content 폴더에 Motion Matching 관련 파일들을 관리해줄 새로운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우클릭하고 New Folder 선택해 주시고 폴더 이름은 Motion Matching으로 하겠습니다. 폴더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고 우클릭하신 다음에 애니메이션의 아래쪽에 보시면 Motion Matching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네 가지 파일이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pose search database와 pose search schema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Pose search schema 먼저 만들겠습니다. 선택하시면 스켈레톤을 선택하라는 팝업이 뜨고 저희는 SK 마네킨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일 이름은 pose search schema의 약자인 PSS underbar player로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파일 열어주시고 처음으로 파일을 여시면 아마 이 스켈레톤이 할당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SK 마네킨으로 제대로 할당이 되어 있고 아래쪽은 mirror data table이나 뭐 pose search schema의 역할을 작성해주는 텍스트 속성이 나와 있고 이 부분은 닫아주고 이 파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channels 속성이 되겠습니다. Channels 속성 열어보시면 아마 이렇게 보이실 텐데 두 가지 원소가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는 trajectory 채널, 두 번째는 포즈 채널입니다. 이제 이거 말고도 Unreal 엔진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채널이 많이 있는데 이 채널이라는 속성을 이용을 해서 애니메이션 선택에 필요한 정보들을 추출해내게 됩니다. 그래서 trajectory 채널은 플레이어 인풋에 의해서 이 캐릭터의 이동 궤적이 어떻게 될 것인지 정보를 생산해냅니다. 그래서 index tree 열어보시면 samples에 들어있고 samples를 보시면 이 trajectory 이동 궤적을 예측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정보들에 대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포지션 XY라든지 2차원 좌표에서의 플레이어 캐릭터의 위치, 아니면 2차원 좌표에서의 캐릭터의 속도, 그리고 앞방향을 바라보고 있을 때 캐릭터의 이동 방향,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캐릭터의 이동 궤적을 예측을 합니다. 만약에 이 정보가 어떻게 생산되는지 코드를 통해서 확인을 하시고 싶으시면 레벨로 다시 돌아가서 이 all 폴더에서 trajectory로 검색하시면 pose search feature channel trajectory라는 C++ 클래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하시면 관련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드를 보시면, 코드를 해석하시면 실제로 어떻게 이동 궤적을 예측하는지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고, 코드를 모르시더라도 이런 정보를 보고 2차원 좌표, 이 플레이어 캐릭터의 좌표, 그리고 속도, 그리고 이동 방향 등을 통해서 이동 궤적을 예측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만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채널은 포즈 채널입니다. 포즈 채널은 플레이어 캐릭터가 사용하고 있는 skeletal mesh에서의 bone들의 위치 정보를 생산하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sampled bones에 보시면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 첫 번째는 foot L bone이고 두 번째는 foot R bone입니다. 그래서 foot L bone과 foot R bone을 사용을 해서 두 발 bone의 위치와 가장 가까운 애니메이션을 선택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채널 두 개를 사용을 할 때 가중치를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기본적으로는 trajectory 채널이 가중치가 7로 설정되어 있고 포즈 채널이 가중치가 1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Unreal 엔진에서 기본적으로 trajectory 채널과 포즈 채널에서 정보를 뽑아내서 현재 애니메이션과 다음에 예측되는 애니메이션의 유사성을 이 두 가지 채널로 판단을 해서 다음 애니메이션을 결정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Motion Matching으로 들어가서 이제 실제로 애니메이션을 사용해줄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우클릭하시고 애니메이션에서 Motion Matching에서 pose search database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PSS player 선택해 주시고 파일 이름은 PSD jog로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파일 열어주시고 content drawer에서 애니메이션 폴더에 들어가신 다음에 저희가 import 해준 5개의 애니메이션들을 모두 선택하신 다음에 asset list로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드래그 해주시면 저희 애니메이션 5개가 여기 배치가 되고, 이 상태에서 asset list 빈 곳 선택하신 다음에 control A 선택하시면 viewport에서 이 애니메이션 동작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트랙을 조절하시면 애니메이션 이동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database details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cost bias라든지 파라미터 등이 나와 있는데, 이런 기술들을 사용해서 다음 애니메이션과 가장 비용이 낮은 점수를 계산을 해서 그 점수 차이가 가장 적은 애니메이션을 다음 프레임으로 선택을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Pose search를 위한 asset은 전부 완성이 됐고, 이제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Motion matching 폴더에 그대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우클릭하고 애니메이션 blueprint 만들어 줍니다. 팝업이 뜨면 SK 마네킨으로 스켈레톤 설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파일 이름은 ABP 플레이어로 하겠습니다. 파일 열어주시고 Anim Graph에서 우클릭하신 다음에 Motion Matching으로 검색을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motion matching 관련돼서 여러 가지가 서치가 되는데 pose search 카테고리 하위에 있는 motion matching 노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Motion matching 노드를 만들었고 여기 데이터베이스에서 Select Asset에서 PSD Jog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핀을 끌어서 pose history 노드를 만들겠습니다. Pose history 노드 선택해 주시고 핀 끌어서 output pose에 연결해 줍니다. 이 pose history 노드는 전 프레임에 가지고 있던 모든 bone의 위치를 가지고 있는 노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인풋으로 trajectory를 받고 있는데 이 trajectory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함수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Functions에 들어가셔서 플러스 아이콘 눌러서 새로운 함수 만들어 주고 새로운 함수 이름은 generate trajectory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빈 곳에 우클릭하신 다음에 pose search로 검색을 하시면 pose search generate trajectory for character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핀 연결해 주시고 in anim instance 파라미터에는 현재 사용되고 있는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클릭하시고 셀프로 넣어주시면 되고 in trajectory data도 우클릭하신 다음에 변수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빈 값을 넣어주시면 알아서 새로운 값을 업데이트해서 계속 넣어주게 됩니다. 이 함수 내부에서 그렇게 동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In delta time 파라미터는 핀을 끌어서 generate trajectory의 파라미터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out trajectory에는 우클릭해서 변수로 만들어 주시고 방금 만든 trajectory 변수를 끌어서 set으로 배치하신 다음에 out trajectory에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in out desired controller 요 last update도 우클릭하시고 변수로 그냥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함수 내부에서 이 변수의 값을 이용해서 계속 업데이트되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빈 값의 변수를 넣어 주셔도 됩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정보들은 trajectory를 생성을 할 때 샘플링을 어떤 간격으로 할지 정해주는 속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함수가 다 완성이 됐고 이제 이벤트 그래프로 들어가서 아래쪽에 왼쪽에서 generate trajectory 함수를 끌어서 배치를 해주시고 실행핀 연결하고 delta time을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anim graph로 들어가서 in out trajectory를 끌어서 get으로 배치해 주시고 trajectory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컴파일하고 저장하겠습니다. Third person 폴더에서 blueprint 폴더 들어가신 다음에 BP third person 캐릭터 열어주겠습니다. 그리고 skeletal mesh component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디테일 패널에서 애니메이션 blueprint 할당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만든 애니메이션 blueprint는 ABP 플레이어입니다. 선택해 주시고 컴파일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일 때 캐릭터가 pose search, motion matching 기능을 사용을 해서 애니메이션이 잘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